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코스피 시황 간단히 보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올라와서 횡보하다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횡보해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지금은 역배열돼 있다가 어, 정배열을 시켜놨어요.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바닥이 상당히 깊었습니다. 그리고 또 반등도 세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거의 다 되돌린 셈이거든요. 뭐, 어, 갭까지 다 메꿨는데, 게다가 지금 이천오백이 저항대인데 뭐 저항대를 돌파했습니다. 뭐 계속 지금 사실은 층층시야 저항대이긴 한데, 어, 이거를 계속 돌파를 할지 아니면 한번 접힐지는 두고 봐야 되겠죠. 어, 근데 알에스아이 지금 과열권에 있으니까 접힐 때도 됐지만 이게 데드크로스가 나거나 뭐 이렇게 과열권에서 내려올 때까지 뭐 이렇게 조정이라고 보면 안 됩니다. 아직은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코스닥을 봐야죠. 코스닥이 지금 나, 코스피를 선행했기 때문에 코스닥을 참조하는 게 좋은데, 코스닥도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올라와서 내려와서 횡보해가고 있고, 그러니까 약간 하락한 다음에 지금 반등 구간이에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지금 정배열 시켜놨습니다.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 사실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먼저 반등했는데 지금은 코스닥은 살짝 멈춘 느낌이에요. 약간 꼭지를 틀은 느낌이고, 하늘색 후행스팬도 보면은 지금 주가 캔들이 막혀 있고, 지금 한 차례 반등 뒤에 조금, 어, 반등이 더디거든요. 알에스아이도 가을권에 있지만 코스피보다는 조금 약간 더딘 느낌이니까 코스피도 이렇게 될, 어, 가능성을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약간 코스닥은 고점을 틀은 모습이다, 뭐 그런 말씀 드립니다. 음, 결국은 나스닥이 중요한데, 나스닥 보니까 두 번 하락한 다음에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주가 캔들 보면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지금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는 반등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나스닥은 약간 양갈래길에 서 있긴 해요. 한번 접히느냐 아니면 치고 가느냐. 알에스아이도 살짝 멈추긴 했거든요. 그래서 고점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국고채 십 년물은 얘도 지금 사실 랠리를 했는데 약간 고점 징후가 있어요. 지금 이격도 있어가지고 알에스아이는 조금 느리게 움직이는 측면이라, 측면이 있어가지고 알에스아이는 골든크로스 만들고 올라갔지만 주가 캔들 모양은 과 지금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약간 꼭지를 트는 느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격 조정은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원달러 환율은 지금 천사백이십삼 원 박스권 하단에서 지금 전환선은 회복해 놨는데 또 사실 접혔어요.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뭐 급격하게 올라가거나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시장이 좀 이런 측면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알에스아이 재차 꺾여버렸는데 전환선 밑으로 내려올지 봐야죠. 코스피가 치고 나간다면 원달러 환율은 내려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유가입니다. 유가는 육십오 달러하고 칠십팔 달러 박스권인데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와 있는 측면이거든요. 뭐 유가가 아무튼, 어, 박스권 하단에 있는 건 좋지 않은 징후긴 하지만 뭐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긴 해요. 살짝 떨어지고 있긴 한데 어쨌든 유가가, 유가가 본격적으로 떨어지는지 아니면 박스권을 해결하는지 지켜봐야 돼요. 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표는 지금 엘알에스는 꺾였어요. 꺾였는데 알스퀘어드가 한, 한 차례 더 올라가긴 했어요. 그래서, 어, 약간 조금, 어, 강한 모습이긴 해요. 이게 강한 모습이긴 한데 결국, 어, 꺾여서 지금 조정이 나와야 될 텐데 이게 조정을 왜 거부하는지 이유는 모르겠네요. 어, 눌렀다 가는 게 더 쉬울 텐데 알에스아이도 지금 과열권에 한껏 들어와 있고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는 잘하는 게 살짝 멈췄거든요. 그래서 고점 징후는 있지만, 어, 조정을 거부하고 있는 형국이긴 합니다. 예, R, R squared 모습이. Stochastic도 보면, 어, 지난번 보통은 이게 지금 과열권에 이 정도 진행했으면 꺾여야 되는데 안 꺾이고 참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사뭇 다른 모습이라, 어, 고점을 곧장 돌파하는 것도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결국은, 어, 또 꼭지를 잡게 할 모양인가요? 지금 보니까, 어, 외국인은 계속 팔았는데 한 하루 텀을 두고 좀 외국인이 샀어요. 오늘 사실 이게 정상적인 매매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뭔가 장마판에 뭐 산 것 같은데 어쨌든 매수는 매수니까 매수로 잡혔습니다. 외국인이 좀 매수를 한 모습이고, 캔들 차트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이십월선까지 치받아 놨어요. 어, 양봉상 뭐 거래가 많은 건 아닌데 양봉 거래가 그래도 음거래보다 크거든요. 캔들 차트 주봉, 주봉 보면은 오주선이 이십 주선 깬 건 안 좋았는데 뭐 캔들이 연속적으로 지금, 어, 사 주째 양봉을 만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 주째 양봉 만들었으면 뭐 접힐 때도 됐지만, 어, 계속 지금 현재로서는 뭐 계속 거부하고 있습니다. 조정을 거부하고 올라가고 있네요. 캔들 차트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보면은 지금 육십일 선은 돌파시켜 놨어요. 이백일 선 근처에 있는데, 음, 그렇죠. 이게 뭐 조정이 나와야, 그리고 지금 거래가 줄었다가 다시 또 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죠. 그래서 고점을 만들 때까지, 언제 고점을 만들지 모르지만 결국은 고점 만들겠지만 아무튼 지금은 오일선 깨질 때까지는 좀 계속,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조정이라고 뭐 섣불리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삼성전자가 사실 지금은 올라가지 않고 있어요. 횡보하면서 구름대 밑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왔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모양은 좋지 않습니다. 알에스아이만 올라와 있는데 이게, 어, 반등을 못하는 건지 아니면 뭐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는 건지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 낮은 보복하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 지금 십팔만 원대를 돌파를 못해서 지금 낮은 보복하고 있고, 현대차도 뭐 지금 썩 모양은 좋지 않습니다. 저점, 어, 저점을 지금 저항대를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기아도 마찬가지거든요. 기아도 뭐 거의 극복을 못하고 있는데, 어, 금융주들, 금융주들 KB금융, 어, 사실 많이 지금 반등을 했거든요. 꺾일 때도 됐는데 아직 안 꺾이고 있습니다. 신한지주도 지금, 어, 고점 징, 징후는 나왔지만 좀 버티고 있거든요. 과열권에서 계속 진행되는 중입니다. 삼성화재도 지금 과열권에서 진행 중이고, 삼성생명도 마찬가지고 과열권에 급속하게 들어오는 느낌입니다. 거의 불꽃을 튀기는 느낌인데, 뭐 미래에셋증권도 과열권에서 계속 진행 중이고, 어, 삼성증권도 급하게 지금 쳐올리는 느낌인데 과열권에서 진행 중입니다. 금융주들 지금 지수를 견인하는데 지금, 어, 힘을 쓰고 있습니다. 차하고 지금 반도체는 쉬고 있고, 삼성물산도 여전히 뭐 좋지는 않습니다. 한국전력도, 어, 지금 지수 상승에 일조를 하고 있어요. 과열권에서 지금 상당히 지금 진행을 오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인위적이긴 한데 뭐 주식시장이 다 인위적인 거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과열권에서 계속 진행 중이고, 약간 조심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알에스아이 과열권에서 오래 진행된 종목들 조심을 해야 돼요. 삼성중공업도 지금 아직 고점 갱신 안 했지만 흐름은 좋습니다. 크래프톤 흐름 괜찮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 구름대 아래에서 헤매고 있고, 셀트리온, 셀트리온도 음, 별로 안 좋았는데 그 양봉, 양봉이 만들어졌네요. 셀트리온, 카카오, 네이버, 어, 하락세에 있는 종목도 지금 고개를 들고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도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전 종목들이 어, 방향을 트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해요. 아직 뭐 구름대 아래에 있긴 하지만, 현대건설도 마찬가지고요. 현대건설도 계속 치고 나가는 느낌이고, 지에스건설도 구름대 위로 올라오고 있고, LIG넥스원은 뭐 고점 부근에 있습니다. 현대로템도, 그러니까 방산주하고 조선주는 뭐 계속 흐름이 좋고, 안 좋았던 종목들도 이제 지수가 흐름이 좋아지니까 모두 다 상승 대열에 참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KT도 고점을 갱신했네요. SK텔레콤은 뭐 여파가 있었죠. 그것 때문에 지금 헤매고 있고, 결론적으로는 음, 차하고 반도체 빼놓고는 지금 상당히 모양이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곱버스는 지금 아래 박스권을 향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과매도권에 진행 중인데, 그래서 이게 지금 상당히 지금 변동이 심한 거죠. 이렇게 치고 올라갔다가 또 떨어졌다가.
어지럽습니다. 어, 레버리지는 지금 구름대 하단까지 사무치고 왔고 지금, 어, 기준선과 전환선 지금, 어, 정배열 시켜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박스권 하에 있어서 저항대에 있는데 그래도 상당히 대단한 흐름이에요. 외국인들이 선물로 만들어내는 시장인데, 어, 언제 고점이 될지, 어, 아무튼 오일선 깨지거나 뭐 전환선 깨질 때까지는, 어, 지켜봐야 되겠죠. 이게 뭐 상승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어, 외국인들 수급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이게 수급이 의미가 있나 갑자기 또 그런 퀘스천이 드네요. 사월 십일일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어, 외국인이 뭐 아무튼, 어, 사, 사월 십일일부터 상당히 많이 팔았었는데 뭐 안 판 게 됐어요. 거의 지금 다시 일조 사천억 원을 다시 오늘 육천억 사고 육천억 사들여 가지고 일조 사천억 밖에 안 팔게 됐어요. 그 전에 이런 적이 있었던가 싶은데 선물 볼까요? 선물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 선물 오늘 또 칠천 계약 사고 있어 가지고 아무튼 선물로 지수를 끌어올리는 그런 시장이 되겠습니다. 콜은, 콜은 좀 샀네요. 콜은 좀 샀는데, 어, 미미하고, 풋도 좀 팔았는데 뭐 그것도 사실 미미하고, 콜풋은 좀 버리고 있고 선물로 좀 밀어붙이는 시장이 되지 않나 싶은데, 외국인 선물 원래 사실 삼월부터 누적을 봐야 되거든요. 삼월부터 한번 누적을 볼게요. 삼월 십사일부터 누적을 보면 외국인이 그동안 선물을 많이 팔았었는데 그거를 다 환매시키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삼월달 기준으로 하면, 어, 여전히 마이너스긴 한데 그래도 거의 지금 선물도 판 게 없게 됐습니다. 거의 다 선물을 판 게 없게 돼서, 어, 이렇게 됐습니다. 어, 일조 이천억 정도 판 것밖에 없고, 외국인이 지금 어쨌든 선물로 지금 사월 십일일부터 갑자기 선물로 쳐올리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이게 어지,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잖아요. 어, 물론 한계는 있겠죠. 선물을 계속 살 수는 없으니까 한계는 있을 텐데, 아무튼 외국인들이 언제까지나 선물을 가지고 이렇게, 음, 이끌지 한번 지켜봐야죠. 예, 이걸로 마칠게요.